오늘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24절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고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오늘 본문의 9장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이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그 이적을 설명하는 장면은 7절까지이고 이후부터는 눈 멀었다가 고침받은 이와 바리새파 사람들로 통칭되는 이들의 대화가 그 주요 내용을 이룹니다. 이렇게 길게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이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소경의 대화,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대화, 높은 자와 낮은 자의 대화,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부모를 신문해도 뾰족한 수가 나오지 않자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 사람을 다시 불러 법정에 세웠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우리가 알기로 그 사람은 죄인이다. 유대인의 어법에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는 말은 진실을 인정해라 혹은 거짓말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로 고백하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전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함께 보면은 그 분위기를 알 수 있겠지만 이 대화는 온전한 대화가 아닙니다. 마치 검사가 죄인을 신문하듯이 대화가 아니라 신문에 가까운 이야기들이 진행됩니다. 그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구절이 34절 말씀입니다. 네가 완전히 죄 가운데서 태어났는데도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이는 바리새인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이 문장을 보면 이 대화는 같은 수준이 아니라 확실히 차별이 있는 사람들 간의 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히려 대화는 그들이 생각하는 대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 사람들은 고침받은 소경을 두 번째로 불렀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마음대로 불러내도 되는 권력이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따집니다. 그자가 당신에게 어떤 짓을 했는가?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눈 멀었던 자가 눈을 뜬 것을 보았음에도 이 질문을 하고 있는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아마도 그것은 현실에 대한 부정일 것입니다. 아니라고 부정하고 싶은 마음의 표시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경험상 이것은 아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보고도 믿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눈을 뜨게 한 것보다 그 행위를 욕보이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이렇게 묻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그가 혹시 귀신이라도 불러 너희 눈을 뜨게 한 것이 아니냐? 그가 미신적이고 배교적인 행동을 한 것이 아니냐? 아니면 너랑 짜고 너는 소경이 아닌데도 소경인 척 속임수를 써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이 아니냐? 라는 의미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우리도 현실을 부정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꽉 차 있을 때 그렇습니다. 나의 생각이 꼭 이루어져야 하는 고집과 편견에 사로잡힐 때입니다. 이는 내가 맞으니 너는 틀렸다는 고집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을 우리는 교만이라고 부릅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그분이 죄인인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다만 지금 내가 아는 한 가지는 내가 눈을 멀었다가 지금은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맹인되었던 그 사람은 배운 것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바리새파 사람들과 성경에 대해 혹은 신학적으로 논쟁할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은 그런 생각을 할 만한 능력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체험한 한 가지 사실은 분명히 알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 사실, 즉 수십 년 동안 보이지 않던 그의 눈이 이제는 보인다는 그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경험한 것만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말을 더하면 거짓이 됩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보게 되었고 그 삶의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임한 그 변화를 그대로 증거합니다.
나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내가 아는 한 가지는 내가 눈을 떴다는 바로 그것입니다. 이처럼 명확한 대답이 어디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우리는 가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여 진리를 놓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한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철학을 공부하고 신학을 공부하고 성경의 비밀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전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변화가 어떤 것인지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본질은 단순합니다. 진리 역시 단순한 것입니다. 그에게는 눈을 떠진 사실을 숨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정치적 사건에 휘말렸는지, 어느 지방의 출신인지, 어떤 계층의 사람인지 그것은 그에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누구의 편인지, 그래서 그를 가까이 하면 어떤 불이익을 당하게 될지 그런 것은 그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그저 사랑의 주님으로 그분이 나에게 오셔서 나를 고쳐주셨다는 사실뿐입니다. 그 한 가지는 그가 자신있게 타협 없이 말할 수 있는 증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복잡하게 믿지 않아야 합니다. 간혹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기적을 주셨는데 그 은혜가 지속되지 않을까봐, 혹은 주님이 주신 마음이 계속되지 않을까봐 주신 기쁨을 외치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내가 만난 주님, 나에게 임한 변화가 무엇인지를 단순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포기하지 않고 동일한 질문을 또다시 합니다. 26절에서 27절 말씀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지금 바리새인들은 무엇에 집착합니까? 무엇과 어떻게입니다. 이 질문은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정죄할 것과 트집을 잡기 위한 추궁이었습니다. 그러나 추궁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맹인이었던 사람의 믿음은 더욱 확고해집니다. 그리고 오히려 짜증 섞인 말투로 여러 차례 동일한 말을 했지만 왜 듣지 않고 똑같은 이야기를 또 듣고자 하냐고, 그의 제자가 되려고 하냐고 답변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답변에 당황하여 분노에 가득 차 욕을 하며 자신들은 모세의 제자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에서 안식일에 38의 병든 사람을 고치셨을 때도 그들이 참으로 모세와 그의 글들을 알고 있다면 메시아도 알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모세의 제자라고 하지만 모세도 온전히 알지 못했고 메시아도 알지 못했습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은 바리새인들에게 당당히 선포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맹인이 치유되었다는 사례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메시아가 오실 표적으로 눈먼 자들을 보게 될 것이라는 기록이 있을 뿐입니다. 그런 맹인이었던 자신이 치유된 것은 메시아가 오셨음을 의미하고 있음을 그는 알고 있었지만 오히려 말씀에 능통한 바리새인들은 깨달지 못하였고 맹인이었던 사람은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무지함을 비꼬며 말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은 더욱 분노하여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맹인이었던 사람을 쫓아내어 보냅니다. 이 말에도 큰 오류가 있는데 우리는 모두 죄인이었는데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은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늘의 표적을 보고도 예수님이 어디서 오신 줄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진리의 빛을 보지 못하는 영적인 맹인들입니다. 안 못 보던 사람은 믿음의 눈을 뜬 반면 바리새인들은 여전히 생명 없는 율법만 붙들고 진리에 눈 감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오경을 꿰고 있다는 그들은 실상 진리를 모르면서도 배우려고 하지 않고 찾으려고도 하지 않고 참된 빛을 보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죄인으로 여기는 맹인이었던 사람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출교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임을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보잘것없는 자를 들어 성경을 안다고 여겼던 교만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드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지금 난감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났다가 지금은 보게 되었다는 사실도 부정할 수 없었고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 아니고서는 그러한 기적을 행할 수 없다는 사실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 가지 사실을 인정한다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면 그동안 그들이 붙들고 있던 모든 전통과 관습과 권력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그 무식하고 보잘것없는 맹인 앞에서 그 대단한 바리새인들은 위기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 위기에서 그들은 최악의 선택을 합니다. 그 사람을 추방시켜버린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매장시킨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진실을 외면하는 편을 선택합니다. 마치 진리를 부르짖는 성직자들을 무참하게 살해한 독재자와 같은 잘못을 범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험상 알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둠은 빛을 가둘 수 없습니다. 어둠은 빛 가운데 그 빛을 사라지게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빛을 더욱더 빛나게 만들 뿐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이러한 태도는 오히려 맹인이었던 사람이 진리를 말하고 있음을 역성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한 그들은 진리의 외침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맹인이었던 사람을 추방시켜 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처럼 자신의 명석함이나 많은 지식을 과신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그들은 교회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많이 알 수는 있지만 신앙의 진리에 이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같은 바리새인으로서 가장 훌륭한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으로 살았던 바울 사도는 명석한 두뇌와 많은 지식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 세계적으로 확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똑똑한지 아닌지가 아닙니다. 생각이 많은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의문이 많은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다만 자신의 이성과 두뇌와 판단을 절대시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알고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설 줄만 안다면 모든 이성의 활동은 우리를 든든한 신앙으로 인도해주는 좋은 안내자가 될 것입니다. 똑똑하나 어리석으나 지식이 많으나 무식하나 생각이 많으나 별 생각이 없으나 참된 신앙에 이르는 길은 동일합니다. 나에게 일어난 일을 두고 생각하며 질문하고 씨름하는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이 오셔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공평합니다. 똑똑한 사람이라고 해서 더 믿기 쉬운 것도 아니고 무식한 사람이라고 해서 더 믿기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부자라고 해서 더 믿기 쉬운 것도 아니고 가난하다고 해서 더 믿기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참되게 믿는 것은 누구에게나 쉬운 일인 동시에 어려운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보게 하신 분을 만났다는 그것이 복입니다. 소경이었던 사람은 그렇게 희망과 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도 그 희망과 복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 우리도 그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만나기 원하십니다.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빛을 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의 인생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참된 복을 만나는 귀한 하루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경 본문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